173페이지에 653번입니다. 자, 이런 게 어렵죠. 그러니까 n 대 n 숫자를 안 주면서 이렇게 하는 게 어렵거든. 그럼 숫자 주고 숫자를 줘서 한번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걸 일반화 시켜보자. 자, 첫 번째 숫자 주고 해보자. 숫자 안 주니까 너무 어려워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선분 AB가 있는데 내분하는 점, 외분하는 점이라고 했어. 그래서 내분하는 점도 필요하니까 이렇게 하고, 아, 잠깐만, A에서 더 멀어야 되잖아. 그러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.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쌤 이거 얘기했었지? 저 내분점, 외분점 이런 거는 두 가지로 나뉜다고. 하나는 공식 써서 문제 푸는 거. 이거 아니겠죠? 그렇게 푸는 거 아닐 거야. 두 번째 그림 그려가지고 파악해야 돼. 근데 그거 할 때 뭐에 집중하라고? 전체랑 해당에 집중하라니까? 그래서 전체가 지금 세 칸이야, 세 칸. 한 칸, 두 칸, 세 칸 이렇게. 그 다음에 2대1이니까 여기가 A가 되고 여기가 B가 되고 이렇게. 그래서 여기 이렇게. 알겠지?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C가 되는 거야. 그래서 되겠죠? 그 다음에 그 2대1 외분점은 사실 좀 알아둘 필요가 있죠. 중점 만드는 애잖아, 쟤. 그지? 그래서 여기가 D가 되는 거죠. 이렇게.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랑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 같습니다. 그러면은 2대1 되잖아. 외분점이 조금 더 어렵죠. 된 거지? 이렇게 되는 거다. 아, 내분점은 요 안에서 전체분에 해당하면 되잖아. 그러면은 외분점은 어떻게 전체분에 해당해야 되겠어? 여기서 전체, 그 다음에 여기서 아니 잠깐, 여기서 전체, 그 다음에 여기 해당, 이런 식으로 해줘야죠. 몇 대 몇 이런 거 할 때. 사실 전체는 아니긴 한데 앞에 내분점이랑은 좀 다르죠. 근데 뭐 외분점 잘 생각해봐. 서로 빼는 거거든, 빼는 거. 맞지? 뺀 만큼이 요만큼이 될 거야. 그거는 맞잖아. 뺀 만큼이 얘가 될 거야. 그렇잖아. 되겠죠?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가 2고 여기서 여기까지 1이니까 B가 중점이더라 이 말이지. 그럼 이렇게 칸을 이렇게 나눠주면 되는 거죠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러면은 우리 맘대로 어차피 했으니까 시험 문제 나오면 이거 맞춰야 될 거 아니야? 그럼 어떻게 할까? 이거 한 칸에 1이라고 해. 1. 1이야 1. 1. 전부 1이야 1. 이거 해서 진행해주면 되는 거죠. 맞지? 그럼 AB 얼마야? 3이죠. 3분의 1. 이렇게. AC 얼마입니까? AC. AC는 두 칸이죠. 두 칸. 어? 2분의 1이죠. AD 얼마입니까? 6칸 아닙니까? 6칸. 6분의 1. 6칸이니까. 되죠? 아니라는 거 알겠어? 탈락. 이렇게.
나머지 다 똑같이 진행해주면 되는 거죠. 이게 이제 학교 시험에 나오면 이렇게 풀면 된다는 거지. 되겠지? M과 N이 M이 더 크다고 했어. 근데 얼마인데? 얼마로 큰데? 모르잖아. 저걸 모른다는 거는 거꾸로 얘기하면은 내 맘대로 설정해도 상관없다는 거야. 왜냐면 항상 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. 그럼 2대1로 잡아도 돼야 되는 거야. 이해되겠죠? 그 다음에 이제 2번으로 가서 이걸 이제 일반화 시켜보면 어떻게 되냐라는 거지. 일반화 시켜봅시다. 뭐 똑같죠? 이렇게 여기서 A, 여기서 B 이렇게 잡고 방금 했던 거를 M 플러스 N이라고 생각하면 되거든. 여기서 여기까지가 M 플러스 N인 거잖아. 그러면 M 플러스 N, M 플러스 N. 그 다음에 여기가 M, 여기가 M, 여기가 N 이렇게. 그래서 여기가 C 이렇게 되는 거죠. 된 거죠. 그 다음에 여기를 그 M 플러스 N인데 K를 해주는 게 좋아. 왜냐면 이거 바깥쪽으로 갔을 때 달라질 수가 있거든, B가. 그래서 얘가 MK가 되고 NK가 되는 겁니다. 된 거지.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바깥쪽에 어딘지 모르겠지만 D가 있어. D. 여기에 D가 있어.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, 여기서 여기까지를 M이 더 크다고 했으니까 A에서 더 멀어야 되는 거야. 그럼 여기는 ML이 되는 겁니다. ML. 이렇게 할 필요 없어. 알겠지? 시험 가면 그냥 이걸로 풀면 돼. 근데 왜 그렇게 되는지를 한번 알아보자고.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가 뭐가 되는 거야? NL이 되는 거죠. 된 거지? 네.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생각을 할 건데 M에서 NL 뺀 게 얘잖아. 맞지? 그러면은 관계식을 만들어 볼게. M-n의 L. 이거 하면 여기서는 뭐가 되는 거야? M 플러스 N의 K가 되거든. 되겠죠? 그러고 나면은 얘가 최종적으로 원하는 게 뭐냐? A, B, M 플러스 N. 이대로 그냥 진행해도 되나? 이대로 놔두자. 뭘로 정리해야 될지 모르겠으니까. 이걸로 이제 아까 1번 해봤으니까 이번에 2번 해볼게. 얘 답이 뭐지? 답이 몇 번이야? 4번이네? 2번 해보고 4번 한번 해볼게. 자, 2번 갑니다. 동그라미 2번. AB분의 라고 했어. AB분의니까 M 플러스 N의 K 분의 1. 그 다음에 AC 플러스 MK 분의 1 이렇게. 그 다음에 AD 얼마야? AD ML ML 분의 2 이렇게.
뭔가 좀 잘못한 것 같은데. 2번을 하면 틀리게 나오잖아. 맞는 걸로 하자. 맞는 걸로 할게. 4번으로 할게. 4번으로 하면은 AC, AC 다시 AC 얼마야? MK 분의 1. 그 다음에 AD ML 분의 1. 제대로 되고 있는 거 맞죠? 그 다음에 AB는 M 플러스 N의 K 분의 1 이렇게. 그럼 뭘로 뭐를 바꾸는 게 편하지? 얘가 통째로 나와 있잖아. N-N의 MK. 문자를 다 통일해버려야 되는데. K 플러스 M 플러스 아니야, L밖에 없으니까 얘를 통일하자. 일단은 계산을 다 할게. 계산을 다 하면, 아, 쌤 이거 어떤 방향으로 진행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. 아, 너무 복잡한데 이러면 M 플러스 N의 K. 아이 몰라, 다 해버려. 통분할 거야. 그러면은 M은 다 가지고 얘가 안 가지고 있네. 그러면은 M하고 K하고 그 다음에 L하고 M 플러스 N 분해라고 해놓고 얘는 뭐가 없어? M 플러스 N에 L이 없죠. 맞지? 얘는 ML이니까 플러스 K에 M 플러스 N. 그럼 얘는 뭐가 없어? M 플러스 N에 K 있으니까 ML이 없죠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근데 여기에서 분모는 일단 잠깐 신경 쓰지 말고, 어? 뭔가 좀 잘못했다? 마이너스인데 얘 마이너스. 얘 왼쪽으로 넘어왔잖아. 맞지? 그 다음에 이거를 바꿔버려. ML을. 아닌데 얘를 바꿔버려. 얘를 바꾸면은 얘가 뭐가 돼? M 플러스 N의 K니까 M 마이너스 N의 L 이렇게 되잖아. 맞지? 아니, 공간이 없어. 어떻게 해야 돼? M 마이너스 N의 L 이렇게. M 마이너스 N의 L. 그러면은 여기 뒤에 있는 ML과 반응하겠죠. ML과 반응해서 얘가 없어질 거야. 이거랑 두 개 없어질, ML이랑 마이너스 ML 없어질 거야. 맞죠? 그러면은 그 위에 거 계속 적을게. 그러면은 M 플러스 N의 L에다가 그 다음에 뭐가 남습니까? 마이너스 NL이 남지? 그러면은 얘도 없어지겠네.
마이너스 NL 이거랑 이것도 없어지고 그럼 남아있는 거 뭐밖에 안 남았어? ML밖에 안 남았죠. 그럼 밑에 이거 있잖아. M K L에 M 플러스 N 이렇게 있는 거 아니야? 그럼 ML, ML 이렇게 없어지죠. 그럼 K에 M 플러스 N 분의 1 이 되는 거고. 어? 뭐가 이상하다. 잠깐만, 잠깐만.